조직스토킹, 당신의 가족이 가해자가 될 수 있는 충격적인 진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그 심각성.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표적으로 한 집단적 괴롭힘의 형태입니다. 이는 피해자가 쉽게 인식할 수 없는 방식으로 주변 사람들이 사전 계획에 따라 특정 행동을 취함으로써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멀리서 죽어라는 외침이나 상스러운 욕설을 통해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이러한 행동은 피해자의 심리적 안정감을 해치고 불안감을 조성합니다. 여기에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불문하며 이웃 구역 주민들, 심지어는 공항이나 해외에서도 이러한 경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실로 많은 사람들이 수동적으로 이에 가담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일상 속에서의 조직스토킹. 조직 스토킹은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생활소음을 발생시키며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등의 방법으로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상적인 공격은 피해자에게 정신적 고통을 가중시키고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특히 피해자는 스스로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심리적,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심리적, 신체적으로 심각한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복적인 괴롭힘은 불안장애, 우울증 등 심각한 정신적 장애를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결국 신체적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자신의 신뢰할 수 있는 공간에서조차 안전하다고 느낄 수 없게 되고 이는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연결고리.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 관련 기술이 보편화되고 있는 시점에서 이러한 기술이 피해자에게 행해지고 있다는 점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미 주변에서 이러한 기술에 의해 조종되고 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